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갈 준비를 하면서 저의 구독자 구백 명인데 유튜브 하는 거 들킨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거를 한 번 들켰으면은 그냥 해프닝이다 생각을 하고 <laughs> 넘어가려고 했는데 최근 들어서 주변에서 계속 어? 나 너 유튜브에서 봤어. 나 어디 알고리즘에 너 떠가지고 봤어. 이렇게 연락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한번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그냥 브이로그 찍으면서 얘기를 할까 했는데 그냥 뭔가 썰 푸는 콘텐츠 한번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따로 빼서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 일단은 피부 정리부터 해줄 건데요. 이거는 인스타에서 공구템 같은 거 많이 사거든요. 그때 구매했던 글로웍스 제품인데 이거 제품명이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피부관리 제품이고요. 이거는 글로웍스 필리 앰플 패드라고 각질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패드인데 이걸로 결 정리를 좀 해주겠습니다. 이거 살 때는 파시는 분이 엄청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셨어가지고 그냥 속는 셈 치고 사보자 해서 산 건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저는 오히려 부스터 프로를 좀 더 많이 쓰는 느낌? 이거 쓰면 확실히 뭔가 깨끗하게 닦이는 느낌이 있기는 해요. 근데 막 피부가 엄청 좋아진다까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가끔 한 번씩 써주고 있는 그런 제품? 그래서 하도 안 써가지고 요 패드용 헤드 대신에 세수할 때 쓰려고 이 세수용 헤드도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이것도 귀찮아서 자주 쓰진 않아요. 입술에 색이 너무 없는데 뭐 좀 발라도 될까요, 여러분? 아무튼 이 썰을 풀려면은 저의 그 유튜브 일대기부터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이 채널을 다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처음 시작한 게 이제 휴학했을 때거든요. 대학교 이 학년 때 칠 년 전인가에 시작을 해서 그때 저랑 이제 친했던 친구들은 브이로그를 올린다는 거를 다들 알고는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 뭐 아는, 알고 있고 뭐 출연해주고 이런 거는 사실 친한 친구들이니까 근데 상관이 없었고, 그리고 그때는 학생 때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보다는 약간 부담이 덜한 느낌? 이어가지고 그때는 주변에서 거의 다 알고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 딱 졸업을 하고 나서 사회생활 시작할 때부터는 제가 유튜브를 멈추기도 했고 그 절대 내가 유튜브를 했었다는 사실을 아무에게도 입도 방긋 안 했거든요. 주변에 원래 알고 있었던 친구들 빼고는. 왜냐면 좀 제가 약간 소심한 관종이어가지고 뭔가 관심 받는 건 좋은데 주변에서 아는 사람이 어? 너 그거 해? 너 그거 하는 거 나 봤어. 이렇게 주변 사람한테 관심을 받기가 좀 싫었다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일단 회사 사람이나 뭐 알바를 한다든지 뭐 어디 뭘 배울 때 학원에서 만났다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내가 뭐 유튜브 했었다 옛날에 이런 얘기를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걔네도 몰랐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친구들 만날 때도 그렇게 말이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 친한 친구들 앞에서도 좀 찍는 거 살짝 부끄러워하는 편이어가지고 몰랐을 것인데 일단 제가 최근에 몇 명한테 들켰냐면 총 네 명한테 들켰거든요. 근데 한 명 빼고는 지금은 자주 만나지 않는 친구거나 아니면 진짜 아예 말도 거의 많이 안 해본 직장 동료분한테 들켜가지고 너무 당황스럽고 약간 수치스럽고 저 요즘 인생 최대 위기거든요. 일단 파운데이션 어뮤즈의 세라믹 스킨 퍼펙터 파운데이션 발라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들키게 된 거는 이 개월 전인데 그거는 왜 떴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전 영상에 나왔던 전 직장에 친했던 언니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언니랑 막 얘기를 하다가 언니가 갑자기 저한테 나 근데 너 채널 알아버렸어 이러는 거예요. 퇴사하고 나서 한 이, 삼 개월 있다가 말을 하긴 했거든요. 나 요즘에 이런 이런 거 하고 있다. 근데 내가 좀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보여주겠다 라고만 말을 해놓고 채널을 뭐 하는지는 이제 얘기를 안 했는데 갑자기 알아버렸다 하니까 너무 당황스럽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살짝 당황스러움을 숨기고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봤더니 이제 언니도 언니가 찾은 게 아니라 다른 부서에 있는 동료분이 오셔가지고 진짜 뜬금없이, 심지어 남자였어. <laughs> 진짜 뜬금없이 와가지고 혹시 하나씨 유튜브 해요? 라고 와서 물어봤다는 거예요. 언니도 알긴 아는데 무슨 채널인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보여달라고 해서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제가 올리는 영상이 취향에 맞을 리도 없고 솔직히 말하면. 근데 어떻게 봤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갑자기 쇼츠에 떴대요. 근데 내가 뭐 그때까지만 해도 올린 영상이 몇 개 없었거든요. 뭐 자세히 물어보진 못했는데 제가 쇼츠를 열심히 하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됐으니까 아마 뭐 피크닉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신 거겠죠? 그래서 그때 일 차 당황을 한번 하고 그 뒤로는 주변에서 봤는데 뭐 얘기를 안 한 걸 수도 있지만 어, 나는 거기서 봤어! 이런 얘기가 없길래 그래 세상에 백만, 십만 유튜버도 많고 백만 유튜버도 많지만 내 취향이 아니면 안 뜨듯이 그래도 아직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뜨진 않나 보다. 다행이다 생각하고 이제 또 열심히 하고 있었죠. 베이스 끝! 근데 오늘 깜빡하고 눈썹 정리를 안 했는데 그냥 이대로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요 페리페라 팔레트에 있는 친구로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어쩌다 한번 뜬 거겠지 생각을 하고 쇼츠를 또 다시 열심히 만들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제가 이제 최근에 쇼츠를 올리기 시작을 하면서 옛날에 일 년 전에 그 업로드 공지용으로 만들었던 인스타그램이 있거든요. 거기도 친구들이 다 팔로우가 돼 있었는데 인스타는 친구가 팔로우가 돼 있으면 이제 알 수도 있는 사람 해가지고 이렇게 밑에 추천으로 뜨잖아요. 그래서 그거 싫어가지고 거기 있는 친구들 싹 다 없애버리고 그냥 진짜 쇼츠 올린 거 릴스에도 올리는 용으로 지인들 팔로우 일도 없이 다시 거기다가도 올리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여기 띄워드릴 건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조회수가 좀 잘 나와가지고 계속 계속 뜨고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도 이제 알림이 많이 오니까 제가 그 인스타 알림 같은 걸 아예 다 꺼놓고 거기에 신경을 안 쓰고 있었어요. 왜냐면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오는 만큼 악플도 막 달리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계속 쳐다보고 있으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냥 이거 알림 꺼놔야겠다 하고 알림을 꺼놓고 이제 가끔씩 들어가서 보거든요, 그 알림을. 근데 또 얼마 전에 봤는데 그 릴스에 다른 직장 동료분이 좋아요를 누르고 팔로우를 건 거예요. 갑자기 소름이 확 돋는 거야. 그 좋아요 누르는 것까진 그럴 수 있거든요. 왜냐면 조회수가 잘 나왔으니까 뭐 아 지나가다가 아이 재밌네 하고 이렇게 누를 수는 있는데 그거를 보고 팔로우를 했다는 것은 이걸로 블러셔도 할게요. 근데 팔로우를 했다는 거는 어쨌든 간 계정을 들어와 보고 아 이런 계정이구나 하고 팔로우를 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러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소름이 확 돋는 거예요. 분인데 근데 문제는 그분이 회사 내에서 굉장히 마당발이었거든요. <laughs> 이거 보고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거 컬러그램의 오버립 메이크업 맨날 쓰는 거. 그래서 되게, 되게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거든요. 그분의 그 팔로우 알람을 보고. 심지어 하루 전에 한 거였어. 근데 제가 아까 마당발이라 그랬잖아요. 이제 그 알람을 딱 보는 순간 아 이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겠구나 이 생각이 딱 들면서 약간 살짝 수치스러움이 몰려오는 거죠. 그래서 그분께는 죄송하지만 내가 좀 더 했을 때 당당하게 알리자 생각을 하고 팔로우 삭제를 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이제 그날 저녁에 제 새로운 영상을 올렸거든요. 근데 제가 인스타에 영상 올린 것들이 몇몇 개 빼고는 그렇게 막 바이럴이 엄청 타지 않아가지고 보는 사람들만 보는 그 정도 영상들인데 근데 저녁에 이제 또 학원 다닐 때 알았던 친구한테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나 언니 알고리즘에서 봤어. 너무 깜짝 놀랐다 이러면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그 영상 조회수가 천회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알고리즘이 내가 다 인스타 다 팔로우 끊어놨어도 다른 계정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이게 알고리즘이 전파를 해주는 건지 아니면 같은 지역 사람한테 퍼뜨려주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최근 들어서 계속 그런 일을 겪고 있어가지고 요즘 제 내향인 인생 최대 위기입니다. 제가 썰을 핵노잼으로 풀어가지고 여기까지 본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저는 누가 영상을 보는 건 괜찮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만의 소수정예 군단일 때 보여주고 싶지 않았단 말이죠. 이 팔레트에 있는 이 하이라이터입니다. 이게 사람들이 숫자에 약하잖아요. 저만의 목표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게 있, 있어가지고 구독자 한 천 명쯤 됐을 때는 누군가한테 알려줘도 괜찮겠다라 생각을 했는데, 근데 아직 작디 작은 채널인데 이제 벌써부터 이렇게 여기저기 지인들한테 알려지리라고는 생각을 안 해가지고 지금 좀 약간 너무 당황스럽고요. 올해 들어서 부쩍 늘어난 일이어가지고 앞으로 어디까지 들킬지 약간 살짝 무섭네요. 저는 그래도 올해는 좀 채널이 잘 될 만한, 잘 될 거라는 징조다라고 생각하려고 하긴 하는데 아직 소심한 관종이어가지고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무튼 썰 풀다 보니까 노잼이 됐지만 좀 더 대충 그리고 약간 색을 죽여주겠습니다. 올해는 채널이 잘 되려는 징조겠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여러분. 눈썹 좀 이상한데? 아무튼 저의 유튜브 하는 거 들킨 썰은 그렇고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여러분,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당당하게 유튜브 하는 거 밝힐 수 있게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입술은 아까 발랐던 거, 요거. 롬앤의 베어그레이프. 화장은 대충 완성을 했고 이제 머리를 해보겠습니다. 머리가 이거 파마가 다 풀려가지고 머리 그 말릴 때 펴서 말리고 있긴 하거든요. 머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머리 뭐 뭘 해도 이상한데? 그냥 뭐 지금 머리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나쁜데? 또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저의, 저의 그렇게 유튜브 하는 거 들킨 썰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이제 나갔다 올게요, 여러분. 안녕!